다음 이야기는 우리나라 고교 아이스하키 이야기입니다. 제오십삼 회 전국 춘계 중고 아이스하키 연맹전 고등부대회 광운대 아이스링크에서 오월 이십삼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 진행됐습니다. 박힘찬 피디님이 또 광운대 가서 감기도 걸리고 <laughs> 열심히 촬영을 하면서 경기를 보고 온 이야기를 오늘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최종 순위를 보니까 고교 일 차 리그 때랑 큰 변화는 없는데 음, 그 분위기가 그대로 이어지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도 순위별로 한 팀씩 코멘트를 들어보고 대회 전반적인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번 대회 우승 역시 오전 전승, 승점 십오 점을 가져간 경복고였습니다. 고교 일 차 리그에 이어서 또 한 번 오전 전승 우승. 올 시즌 최강은 경복고인 것 같습니다.
예, 뭐 시간이 갈수록 더 견고해지고 있고, 예, 뭐 안 터지는 득점 라인이 있으면은 다른 라인에서 터져주니까 예, 더할 나위 없을 것 같고요. 골텐딩이 조금 아쉬운 부분은 없지 않아 있는데, 예, 그걸 또 커버할 수 있는 또 수비력이 있다 보니까 예, 막강함은 계속되는 것 같고요.
네.
어, 가장 이제 빅매치라고 꼽을 수 있는 게 광성과의 경기였거든요. 일 피리어드 선제골을 정말 어이없게 내주기, 내주고 시작을 했는데, 와, 이 피리어드 때 다섯 골을 몰아치는 걸 보고, 아, 경복이 역시 세구나, 무섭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또 삼 피 때 광성이 또 쫓아가는 걸 보고 광성도 만만치 않구나라는 생각을 하기도 했었는데, 예, 일단은 뭐 일 차 리그와 마찬가지로 절대 일 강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 그리고 남은 뭐 이, 삼 차 리그나 추계대회에서도 비슷한 예, 흐름을 가져갈 것 같은 경복고등학교였습니다.
네. 네. 이 차 리그, 삼 차 리그 뭐 남아있는데 경복고를 누가 잡을 수 있을까요?
이게 라인 매치업에서 좀 뭔가 기우는 라인이 있으면은 그 틈을 좀 비집고 공략을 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세 개 라인을 돌리는데 세 개 라인 다 어, 다른 팀 일 라인, 이 라인에 버금가는 막강함을 갖고 있다 보니까 어, 어디 다른 팀들이 좀 비집고 들어가기가 쉽지 않은 것 같아요.
한번 잡힐까요? 네.
그래서 뭐 광성고나 다른 학교들처럼 이제 잠깐 한 피리어드 정도 앞서가는 타이밍이 있을 수는 있으나 그 흐름을 계속 유지하기가 힘든, 힘들게 만드는 그런 경복고등학교 공격력이 또 어마무시하고요.
음. 네.
올해는 그래도 계속 경복의 흐름으로 가지 않을까. 예, 앞선 지금 일 차 리그와 춘계대회 열 경기를 놓고 봤을 때는 예, 그렇게 기우네요.
경복고등학교가 이렇게 막강한 전력을 올 시즌에 구축했다는 거, 어, 경복고가 뭐 준비를 그만큼 잘했고, 어, 이 정도의 경기력을 보여주는 거에 대해서는 물론 칭찬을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한 팀이 너무 독주하면 근데 재미없는데 <laughs> 그건 좀 아쉽네요.
그죠? 아, 지난 시즌까지만 해도 경기고등학교가 좀 예, 엎치락 뒤치락하는 모습을 보여줘서 재미있었는데 예, 올해는 좀 판세가 많이 달라졌네요.
네, 경복고의 우승 이번 대회도 변함이 없었고요. 이 위 또 볼까요? 광성고였습니다. 이 승 일 연장승 일 승부샷승 일 패 승점 십 점이었습니다. 경기고에게 영 대 이로 뒤지다가 또 삼 피리어드 세 골로 역전승했던 경기 눈에 띄었고, 네, 경복고에게만 일 패를 했어요.
어마어마한 경기였습니다. 네. 네.
승점 십 점. 삼 위 보성고와 승점은 같은데 보성고와의 경기에서 연장승을 기록해서 이 위 광성고의 차지가 됐습니다.
네. 첫 경기였는데 보성과의 경기가 그때 현장 결승골을 기록을 하면서 예, 좋은 고지를 선점을 했고요.
네.
어, 경기고등학교와의 경기가 굉장한 빅 매치였고 영 대 이로 끌려가는 경기였는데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광성고의 모습 일 차 리그와 다르지 않았었거든요.
예.
그래서 결국에는 그걸 뒤집어내는 모습을 보고 어, 전체적인 다섯 경기 경기력을 보면 일 차 리그 때보다는 좀 더 약간 느슨해진 느낌이 있었거든요. 뭐 수비도 그렇고 골텐딩도 그렇고 광성이 뭐 지금 여섯 개 학교 중에서 골텐딩이 가장 강하다라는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고 저도 그렇게 보고 있는데 일 차 리그에 비해서 조금 좀 집중력이 해이해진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 어, 일단 공격에서 다시 터져주니까 예, 그런 거를 또 만회할 수가 있었고 경기 집중력만큼은 일 피리어드부터 삼 피리어드 끝나는 시점까지 예, 최고의 집중력을 유지하는 팀은 광성고가 유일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선수들의 단합이라던가 경기에 대한 그런 몰입감, 집중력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돋보였었고요.
예. 예.
어, 박형은 선수의 예, 득점력이 터지기 시작하면서 어, 그런 불안했던 골텐딩, 수비력 이런 부분까지 커버할 수 있는 모습이었고 또 일 라인 수비 페어 권민재, 김상철 이 두 선수의 뭐 공격 가담이라던가 득점이라던가 또 수비에서의 호흡이라던가 이런 모습들도 예, 광성고등학교 춘계대회에서는 좀 돋보였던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광성고 이 위를 차지한 이번 대회였습니다. 다음 삼 위는 보성고입니다. 보성고는 삼 승 일 연장패 일 패, 승점 십 점. 광성고에게 패배가 되는 바람에 승점은 같지만 삼 위입니다. 보성고가 삼 위 안에 들어왔다. 이게 그래도 이색적인 순위표에선 결과인데요.
예, 일 차 리그에서도 만만치 않은 그리고 굉장히 색깔이 뚜렷한 모습을 보여줬던 팀이었는데 어, 춘계대회에 들어와서는 그 색깔이 더 진해졌고요. 예, 공격력만큼은 우리가 짱이야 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그 <laughs> 일 라인의 공격력이 굉장히 막강했는데 보성고등학교가 뭐 일 차 리그 때도 앞서 소개를 드렸었습니다만 플레이어가 열한 명밖에 없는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일 라인의 장주원, 이현주, 배상호 공격 라인, 그리고 강한희, 문장호 이 수비 라인, 예, 요 다섯 명의 파괴력이 굉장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어, 거기에 이제 골텐딩 부분에서도 계속 나아지고 있는 모습을 이재민 골리의 안정감이 더해지면서 어, 경기고를 또 삼 피리어드에서 역전을 해내는 모습이 굉장히 컸죠.
예, 예.
마지막 경기에서 그 경기 승리를, 승리로 발판으로 예, 삼 위까지 올라갈 수 있었고, 예, 계속 요 정도의 모습과 예, 수준은 보여줄 것 같고요. 예, 뭐 선수 인원수가 크게 문제되지는 않을 팀일 것 같아서 예, 굉장히 매력적인 팀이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네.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보성고가 또 자신들의 그 닭공 하키, 예, 색깔을 살리면서 이번 대회 삼 위라는 또 성과를 올렸습니다. 다음 사 위는 경기고입니다. 이 승 삼 패, 승점 육 점이었는데 광성고에게 이 대 영 앞서다가 삼 피리어드 삼 실점 역전패가 있었고 보성고에게도 이 대 일로 앞서다가 삼 피리어드에 역전패가 있었어요. 경기고가 삼 패를 하고 사 위를 했다. 야, 경기고가 점점 내려오네요.
그러니까 그 삼 피리어드의 그 집중력에서 밀렸던 부분이 이 결과를 만들어냈어요. 그게 한번 그렇게 했으면은 그거를 이제 교훈 삼아서 다시는 반복되지 않도록 뭔가 대책이나 조치가 있었어야 됐는데 마지막 경기에서 보성고를 상대로 똑같은 모습이 또 나왔단 말이죠.
네.
예. 그리고 이런 모습은 일 차 리그 내내 그리고 춘계대회 내내 비슷하게 흘러갔던 흐름이기도 했고요. 예. 좀 그런 부분에서 좀 아쉽고요. 개개인의 능력은 출중하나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만은 출중하나 그런 경기 집중력이 흐트러짐은 뭐 뒷심이 부족해지는 결과도 나올 수 있고 또 거기에서 좀 덜그럭거리면은 또 플레이가 또 조급한 플레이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안 좋은 결과로 계속 반복되는 것 같고요.
예.
그리고 골텐딩 부분에서도 굉장히 불안한 모습들이 반복해서 나오는데 이런 부분들도 계속 한몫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그 광성고 보성고 경기만 잘 치러냈어도 그러면은 경복고와 좀 더 예, 뭔가 경쟁할 수 있을 만한 전개를 할 수 있을 만한 그림이 될 것 같았는데 예, 아쉽죠.
예.
좋은 선수들이 많은데
삼 피리어드, 삼 피리어드의 집중력 부재. 이걸 이제 경기고가 다가올 고교 이 차 리그에서 어떻게 만회를 할 것인지 좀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경기고 이제 뭐 사, 사 위 계속 지금 낯선 순위가 이어지고 있는데 이 차 리그 결과를 또 주목해 보겠습니다. 다음 오 위는 중동고입니다. 일 승 사 패, 승점 삼 점. 경성고에게 이 대 일 역전승, 이게 유일한 승리였고 결국 최하위를 면했습니다. 오 위 중동고는 어땠나요?
일 차 리그 때도 좀 불안불안하면서 수비에서 좀 아쉬운 모습들이 일 차 리그 때 그 말씀을 드렸었어요. 수비의 아쉬운 모습이 본인 팀의 골리를 굉장히 괴롭히고 있다.
예.
예, 골리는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예, 커버가 되지 않는다. 그런 아쉬운 멘트를 드렸었는데 이번 대회에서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고요. 밸런스는 전체적으로 고루고루 있지만 뭐 글쎄요, 기본기 차이일 수도 있겠고요. 그런 게 이제 경기 집중력으로 따라오고 거기에서 이제 결과까지 그렇게 안 좋아지는 모습이 나왔던 것 같고요. 음, 한 끗 차이죠. 한 끗 차이로 계속 미끄러지는 경기인데 어, 이 팀도 계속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많이 흐트러지는 모습이 나오다 보니까 결과까지 이렇게 나왔네요.
예. 중동고. 글쎄 이 결과가 만족스럽진 않을 거예요. 일단 뭐 최하위 면했다는 게.
일 차 리그 때도 예, 경기고를 상대로 마지막까지 좀 집중력을 유지했으면 충분히 삼 위까지 올라갈 수 있었고 이번 대회에서도 좀 막판에 그렇게 좀 흐트러지는 모습들이 나오다 보니까 예, 그게 좀 과제네요.
예.
고쳐야 되는.
과제를 많이 발견한 팀 중에 또 한 팀 중동고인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육 위. 아, 이 팀이 과제가 제일 많을 것 같은데 경성고입니다.
그러네요.
이번 대회 일 승부샷 패 사 패, 승점 일 점. 고교 일 차 리그에 이어서 또 한 번 최하위를 기록했는데 연패가 길어지네요. 구 연패군요, 지금 일 차 리그부터.
예, 일 차 리그 일 차전 이후로 계속 지고 있죠.
네, 경성고 또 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어, 계속 연패를 거듭하다 보니까 자신감도 잃어버리고, 예, 자신감이 잃어, 잃어버리다 보니까 경기에서 집중력도 많이 떨어지고, 그다음에 좀 외부에서 봤을 때 되게 무성의하게 게임한다라고 느낄 수 있을 정도로 예, 굉장히 좀 의욕이 많이 떨어져 있는 모습이 많이 나왔었는데요.
어,
마지막 경기쯤 가서는 그래도 스스로들 자기 동기부여를 찾으려고 노력하고 이런 모습들이 경기에서도 보여지기는 했거든요. 근데 이제 예, 아무래도 연패가 계속되다 보니까 그거를 좀 헤쳐나오는 게 예, 어린 학생 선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힘든 상황이 아닌가. 이거는 뭐 감독 코치가 야 자신감 갖고 해, 뭐 동기부여를 계속 옆에서 주입해 해줘도 선수 본인이 이거를 깨우치지 못하면은 답이 없는 거거든요. 예, 이거 누가 자신감 있게 한다고 해서 자신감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예, 결국에는 예, 선수들 본인 스스로가 좀 스스로 동기부여를 생성하고 스스로 뭔가 하키를 즐겁게 할 수 있을 만한 예, 요소를 찾아야 되는데 그거를 아직 못 찾고 있는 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였고요.
예.
어, 그게 이제 계속 하다 보니까 이게 그냥 정상적으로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되는데 계속 지니까 어, 이게 잘못됐나? 내가 하고 있는 게 잘못하고 있는 건가? 그게 계속 생각이 반복이 되니까 점점 시야는 좁아지고 자기 플레이에서 어떻게 좀 풀어보려고 하다 보니까 턴오버도 나오게 되고 계속 그게 반복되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어, 골텐딩 부분에서도 지금 삼 학년 배우성 골리가 이제 광성고에 있다가 전학을 와서 경성고에서 뛰고 있는데, 예, 뭐 일 차 리그 때도 마찬가지였고 좀 외부에서 주변 분들 얘기 들어보기로는 배우성 골리가 다른 골리 못지않게 굉장히 성실하고 엄청 공부도 많이 하고 노력하는 노력형 골리라고 말씀들을 많이 해주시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경기 내용을 들여다보면은 예, 굉장히 불안불안한 모습을 많이 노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좀 심리적으로 환경적인 요, 요인들이 변수로 작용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이제 전학을 와서 삼 학년 또 플레이를 뛰어야 되고 또 뭐 일 년 안에 또 자기들, 자기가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을 또 일, 이, 삼 차 리그 내에서 보여줘야 되기도 하고 하다 보니까 그런 복합적인 요소들이 좀 스스로 불안감을 키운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예, 좀 안타까운 모습들이 많이 노출이 됐었고, 그다음에 이 학년 장가람 골리가 그 불안한 배우성 골리의 순간순간마다 백업을 해서 음, 메꿔주고 있는데, 예, 뭐 두 골리 모두 장단점이 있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좀 더 서로가 으쌰으쌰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앞서 일 차 리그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고등학교 레벨에서 개인 기량의 차이는 크지 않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예.
결국에는 이제 선수들 본인 스스로의 동기부여라던가 자신감이라던가 그다음에 어떻게 멘탈을 갖고 경기에 임하는가가 경기 결과를 크게 좌우하는 것 같은데, 예, 경성고에서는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마는 그게 가장 시급한 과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국가대표 김영찬 골리 졸업 후에 이 골텐딩 어떻게 꾸려갈 것인가 또 고민이 느껴지는 이번 대회고, 어, 말씀 들어보니까 일단 경성고로서는 일단은 한번 이기는 게, 연패를 끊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선수들이 계속 지다 보면 어, 말씀 주신 대로 계속 점점 시야도 좁아지고 위축되거든요. 근데 한번 일단 이기면, 연패를 끊으면 뭔가 한 번에 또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니까 부디.
예, 연패를 끊으려면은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습니다만은 안 먹고 많이 넣으면 되는데 지금 많이 먹고 못 넣고 있단 말이에요, 골을.
예.
예, 특히나 이제 춘계대회에서는 득점력이 더 떨어지는 모습이 나와서 예, 뭐 공격진들 스스로들 뭐 라인메들, 라인메이트들끼리 얘기도 많이 필요할 것 같고요. 답답하고 안타까운 마음이 컸어요. 경영, 경성고 경기를 보면서 예, 좀 즐겁게 하면 좋은데 이 입시가 뭔지 성적이 뭔지 이것 때문에 이, 이 선수들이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이렇게 힘들게 하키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안타까운 마음이 더 컸습니다.
뭐 경성고의 승리 소식을 기다리는 입장에서 좀 운이 따라줬으면 좋겠네요. <laughs> 그런 생각도 운이 따르면 또 이게 승리로 이어지거든요. 어제 우리나라 축구 운도 있었어요.
운, 운이 구십이었죠?
브이에이알로 상대골 취소되고 골대 골대 때리고 이길 경기는 그렇게 되는 거니까.
네.
예.
네.
경성고에게도 한번 그런 행운의 여신이 한번 찾아와서 빨리 연패를 끊고 분위기 전환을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른 팀들 경쟁하고 있는 그 판에 뛰어들어야죠.
그래야 또 고교리그도 재밌어집니다.
그러니까요.
이렇게 한 팀이 제일 밑에 있으면 재미없어집니다.
맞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한 팀씩 코멘트를 들어봤고요. 이번 대회 전체적인 총평을 들어봐야 되는데 고교 일 차 리그 때랑 뭐 비교해서 달라진 점이 있었는지.
예, 일 차 리그 끝나고 뭐 거의 한 이 주도 안 지나서 진행된 대회였잖아요.
네.
예. 오월 한 달 동안 예, 팀당 열 게임을 뛴 건데 많이 뛰기도 했고요. 뭐 계속 고교 리그만 보다 보니까 제가 눈이 낮아진 건가 싶기도 하고, 아니면은 뭐 선수들 기량이 좀 더 그래도 일 차 리그보다 나아진 건가 뭐 이런 생각도 들기도 했고요.
네. 이거 보고 오셔서 저기 스탠리컵 파이널 보셔야죠.
아예 감히 엔에이치엘 못 보겠더라고요.
<laughs>
이거 그러다가 이 차 리그 안 가게 될까 봐. 예. 그래서 음, 뭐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습니다만은 아직은 부족함이 뭐 그나마 일 차 리그보단 나아지긴 했지만 그래도 부족함이 크다라는 예, 느낌은 지울 수가 없고요. 좀 더 팀플레이 그리고 예, 항상 느끼는 거지만 자기 플레이하고 많은 그런 게 아니라 뭔가 그 다음 수를 생각하고 그 다음 패턴을 이어가는 거가 좀 보여야 보는 사람들도 재밌게 볼 수 있고, 와, 이 사람, 이 친구들 합이 정말 잘 맞네 이런 느낌을 받을 수가 있는데, 예, 혼자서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턴오버 끝, 이렇게 하다가 슛, 말도 안 되는 슛 끝, 뭐 이렇게 되는 경우들이 많다 보니까 보는 사람들도 재미없고 막 이런 게 크거든요.
네. 음. 뭐 그 다음 플레이를 또 생각하는 지금의 플레이가 필요한데 그게 또 안 되고 있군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일 차 리그 때도 마찬가지였고, 예, 이번 춘계대회 때도 마찬가지여서 예, 일단은 배워가고 있는 과정 속에 있는 선수들이다 보니까 뭐 이 차 리그, 삼 차 리그 거듭하면서 그런 부분들은 계속해서 나아지지 않을까 기대는 하고 있는데 일단 춘계까지는 좀 실망스러웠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예.
어, 뭐 결과도 중요하고 성적도 중요하고 입시도 중요하고 대학 가는 것도 중요한데 일단은 좀 선수들이 좀 즐기면서 재밌게 하키를 하는 환경이 조성이 되고 분위기가 조성이 돼야 되는데 현장 가보면은 어유 전쟁터가 따로 없어요. 학부모님들끼리 막 예, 엄청난 그 이 아우라들이 있거든요. <laughs> 그, 그 근처를 못 가겠어요.
<laughs> 그 거기에 있는 모두가 하키를 즐기고 있지는 않은 것 같다라는 느낌인 거죠.
그래가지고 예, 이 이거 떨어지면 대학 못 가 막 이 아우라 때문에 어 근처에 가질 못하겠어요.
어, 이겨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아 좀 저는 또 그런 거 질색하잖아요.
아하.
그래서 예, 좀 더 즐기는 하키, 재밌게 하는 하키가 조성이 되고 학생들도 뭔가 뭐 성적 결과 중요하지만 그래도 뭔가 좀 여유로운 환경이 조성이 되면은 거기에서 좀 창의적인 플레이도 나오고 팀 플레이도 나오고 할 텐데 이거는 예, 개인 플레이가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또 그럴만도 해요. 지금 입시 시스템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은 그래서 좀 예, 그게 좀 안타까운 게 일 차 리그에 이어서 계속 됐었고요. 그리고 이제 경기 대회들이 촘촘하게 있다 보니까 예, 한 열흘 사이에 열다섯 경기 했잖아요. 전체적으로.
네.
네. 이 일주일도 안 되는 시간 사이에 다섯 경기를 뛴다라는 게 이게 과연 맞는가 라는 생각도 들기도 했고요. 팀당 일주일 사이에 다섯 경기를 소화하는 게 이게 과연 <laughs> 맞는 건가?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어요.
아, 거의 뭐 월드 챔피언십 수준 이상의 <laughs> 스케줄인데요.
그 스케줄을 지금 오월 한 달 동안 두 번을 소화를 했고 다음 달에 또 소화, 이번 달에 또 소화해야 돼요.
<laughs> 네.
유월 달에. 그게 있고 하다 보니까
아시아리그 원정 가도 이런 일정은 아닌데.
이 종합선수권 때 대명이 한번 그랬죠. 우승할 때. 예. 예선부터 올라와서. 예, 그 정도의 지금 일정을 소화하고 있어서 이게 발목 한번 잘못 삐끗하면은 거의 그냥 시즌 아웃 뭐 이런 느낌이니까 대회를 그냥 아예 포기해야 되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어, 그렇죠. 거친 하키도 안 나올 수밖에 없고 예, 부상 조심한다고. 예, 점점 그렇게 좀 환경적인 요소 때문에 하키가 변해가고 있는 것 같아서 그게 좀 아쉬웠고요. 좀 뭐 다른 종목처럼 주말 리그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좀 리그 일정을 좀 예, 고루고루 해서 좀 길게 장기적으로 가져간다거나 그렇게 하면은 뭐 한 경기 한 경기 준비하는 뭐 태도나 아니면은 뭐 준비하고 공부하는 양도 달라질 거고, 예, 뭐 부상이 생긴다거나 이럴 경우에도 예, 어느 정도 리스크가 적어질 테고, 예, 여러 가지 좀 장점, 단점보다 장점이 많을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이 뭐 여러 어려운 점이 있겠죠. 뭐 대강부터 시작해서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좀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다들 생각은 하고 계실 텐데 저도 그 생각으로 얘기를 하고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또 현실적으로 어려운 게 또 있어 보여서 그 부분도 너무 안타까운 부분이었습니다.
네. 어떻게 하면 이 선수들이 좀 더 하키를 즐기면서 발전을 꾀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많은 분들 또 고민하시겠죠. 뭐,
예, 뭐 비단 고교리그뿐만 아니라 뭐 예, 학생들 경기, 학생들 국제대회 나갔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다 비슷한 생각을 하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입시가 뭔지, 대학이 뭔지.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나중에, 나중에 나이 먹으면 그, 그게, 그게 뭐 그렇게 아, 중요할 수도 있지. <laughs> 근데 사실 그게 중요한가 싶기도 한데 사실.
아, 그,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어, 최근에 대학교 졸업하거나 아니면 이제 실업팀 은퇴한 선수들, 뭐 은퇴한 선수들은 뭐 그 선수들이 젊었을 때는 제가 잘 몰랐으니까 그렇다고 치고, 지금 대학교 졸업하는 선수들이나 대학교 지금 재학 중인 선수들 얘기를 몇몇 들어보면은 본인들의 전성기는 고등학교 때예요. 예. 네. 그게 너무 슬픈 거죠. 자기네들의 전성기가 고등학교 십 대 후반이라는 게 이게 우리나라에서만 있는 거니까 너무 서글프더라고요. 예, 한창 이십 대 초중반에도 뛰어다녀야 되고 삼십 대까지 뛰어다녀야 되는데, 예, 이게 대학 가면 끝이니까, 예, 자기들의 전성기는 고등학교 때였고 그때를 추억하고 그때 영상을 찾아보게 되고, 근데 제가 찍어놓은 건 많이 없고 <laughs> 이러다 보니까 예, 그게 좀 많이 서글프더라고요. 최근에 얘기를 나눠보니까.
어, 이 아마추어 하키 현재 시스템, 이 시스템을 어떻게 구축하고 운영해 나갈 것인가. 케빈 콘스탄틴 감독에게만 시스템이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우리나라 하키에도 시스템 운영이 중요한데 이 부분은 좀 고민이 필요합니다.
예, 뭐 지난 회 때도 뭐 백지성 감독님 부임 이후에 뭐 코칭 시스템이라던가 뭐 최근에 뭐 라이센스 제도라던가 등등등 해서 하나씩 하나씩 갖춰지고 있잖아요.
네.
예. 뭐 입시 제도나 이런 것들은 뭐 비단 아이스하키 종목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에서도 마찬가지로 통용되고 문제 제기되고 있는 이슈다 보니까 글쎄요, 뭐 전체적으로 이게 뒤바뀌지 않는 한 힘들지 않을까. 그러면은 이 안에서 뭔가 예, 대책을 마련하고 뭔가 환경을 다시 조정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흘러가는 대로 그냥 그냥 있는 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거예요. 네.
계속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이게 얘기하면 뭐해? 뭐 바뀌는 건 없는데 사실. <laughs> 그래도 계속 얘기는 합니다.
예, 그렇게 말 그러려고 팟캐스트 하는 거예요.
별로 바뀌는 건 없고. 예.
<laughs>
바뀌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런 얘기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예.
네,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있구나라는 거를 계속 인식을 해야겠죠.
예. 예.
그리고 행여나 혹시나 저희와 비슷한 생각을 갖고 계시다면 댓글로 또 공감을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네.
예, 그렇게 티를 좀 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네. 고등학교 선수들은 이천십구 고교 아이스하키 리그 이 차 리그를 바로 앞두고 있는데 유월 십이일부터 이십일일까지 목동 실내 빙상장에서 예정돼 있습니다.
네.
대회 끝나고 또 한 이 주 만에 또 바로 또 다음 대회 들어가는 거네요.
네.
이 차 리그.
쉴 틈이 없네요.
네. 또 어떤 판도가 진행될지.
예, 일자리가 다 올리지도 못했는데 <laughs> 부지런히.
어, 그러네요.
예.
빨리 올려야겠는데요.
아, 일이 있을 때는 또 한, 한 번 몰리니까 정신이 없네요.
네. 이 차 리그 또 찍으러 가면 또 못 올릴 텐데.
예, 이 차 리그 하루에 두 경기씩 있고요. 시간대가 열두 시 경기가 있고 보니까 세 시 경기 뭐 이렇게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평일 경기 보시기 힘들 텐데, 예. 그리고 또 이맘때쯤이면 목동의 지상에는 안개가 낍니다. <laughs> 그래서 잘 안 보일 때도 있어요.
아하.
그래서 아, 걱정이 큰데, 예, 그거는 또 이 차 리그 겪으면서 예, 끝나고 말씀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목동에서 진행되는 이 차 리그도 주목해 보겠습니다.